3단 한번 놔볼까? 파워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3단. 와우. 이게 최대 시속이 98km까지 나간다고 하죠? 사장님 배달하시나 봐요.
네.
전기 오토바이죠?
전기 스쿠터.
일반 오토바이로도 배달해 보셨어요?
해봤어요.
전기 스쿠터가 나은가요?
장단이 있어요. 저는 일단은 유지 관리하는 게 너무 내연기관 게 힘들어서 자전거부터 해갖고 다 해봤는데, 나이 젊은 사람들은 기관 타고서 그냥 빨리빨리 다니고 뭐 그런데 괜찮은 사람은 차라리 유지 관리하는 거고 귀찮으니까. 요즘 잘 나와요. 오토바이들이 요새 점점 이제 스쿠터 같이 나오니까 2년 뒤에는 전기 오토바이만 배달하게 한다고 그러죠.
네, 맞아요. 1년 뒤에는 전기 오토바이만 배달하게 한다고. 사장님은 준비가 되셨네. <laughs> 안전운전 하세요. 실제로 지금도 현업에서 전기 오토바이로 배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방금 말씀하셨던 사장님처럼 유지관리가 너무 귀찮고 싫어서 배달 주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 엔진오일 한 달에 뭐 2번, 3번, 4번 교체하는 것도 일이고, 전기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충전만 해서 쓰면 되는데 꺼려지는 이유가 4시간씩, 5시간씩 어떻게 충전하냐, 이런 부분에 내가 과연 이거 갖고 할 수 있을까? 스테이션만 정말 곳곳에 있다면 10초, 20초, 뭐 30초 배터리를 교체하고 주행을 계속 이어갈 수 있으니까. 이제는 오토바이 배달 마음대로 못합니다. 2025년까지 모든 내연기관 배달 오토바이를 전부 다 없애고 100% 전기 오토바이로 바꾼다.
배달 전용 이륜차는 2025년까지 100% 전기차로 교체합니다. 100% 전기차로 교체합니다.
서울시는 24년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한다고 발표했고, 세종시는 배달용 오토바이를 2024년도까지 100% 바꾼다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내 배달 문화가 확산되고 있고 오토바이 수요가 늘어나면서 소음에 대한 규제 방안으로 지난 8월부터 100데시벨에서 88데시벨로 단속 기준을 강화하기도 했고요. 승용차 대비 내연기관 오토바이가 5배 높은 오염물질을 배출하기 때문에 전기 이륜차로 교체하는 정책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지난 영상을 통해서 해당 정책을 환영하는 분도 계셨지만 반면에 여러 우려의 목소리나 또 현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의 현실적인 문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 정책이 강행되고 페널티를 부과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말 좋고 바꾸지 않으면 손해라 소비자가 직접 스스로 바꿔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에임스라는 곳을 방문해 봤습니다. 배터리 스테이션을 보급하는 그런 업체인데요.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안 열리지?
에임스의 박현우 과장이라고 합니다.
서울시에서요, 2025년도까지 100% 전기 이륜차로 교체할 거다. 이게 지금 현실상 가능한가요? 이거 배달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100km도 200km도 타신대요.
네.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이 인프라가 현 시점에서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이긴 합니다. 전기 오토바이는 한 번 충전하면 못해도 3, 4시간 소요가 되는데 그동안 나는 배달 어떻게 해? 인식이 너무 강했었는데 공유 배터리만 사용을 하면은 하루에 100km 이상도 주행을 할 수 있고 2025년, 24년이라는 기간 내에 전량 교체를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좀 의구심은 갖고는 있거든요. 배달업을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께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수 있게끔 인프라 확장에 지금 굉장히 저희도 혈안이기도 하고 전국적으로 550개의 스테이션 설치를 2023년 안에는 진행하겠다라는 확정이 돼서 설치를 이미 해 나가고 있습니다. 2월부터 부산에는 20개의 스테이션을 지금 추가로 설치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부산에 20개밖에 없는 게 아니라 20개가 더 추가됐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3월 중에는 30개의 스테이션이 서울시 구로 라인부터 이제 송파 라인까지.
하루하루 다르게 막 이쪽 저쪽 막 생기고 있는 거네요, 지금.
예, 맞습니다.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 설치가 간단한가요?
네.
그게 쉽게 뚝딱뚝딱 20개씩 30개씩 막 되나요?
저희 나노 스테이션은 220V 단상 전기 콘센트만 있으면은 구동을 할 수가 있게끔 설계를 했기 때문에 접근성이 좀 용이한 편의점 위주로 두 배수씩 해마다 뭐 내년에는 1100기, 2200기 하는 식으로 해서 5년 안에는 1만 개 스테이션 내부적인 결정을 한 상태이고요. 전국에 잘 골고루 분포해서 전기 스쿠터에 대한 유입이 편할 수 있게끔.
그건 이제 앞으로 올 미래잖아요, 사실은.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DNA 모터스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 저기 가면은 뭐 젠트로피 교환 스테이션, 저기는 또 뭐 고고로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이 다 달라서 이용자들은 진짜 이게 불편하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BSS라는 시장 자체는 제조사에서 본인의 브랜드의 제품만 사용할 수가 있게끔 만들어졌었어요. 저희는 이제 배터리도 전문으로 했던 회사이고 스테이션 자체도 직접 개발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범용성을 주자 굴지의 기업들인 대동모빌리티와 KL모터스와의 상호 협력 관계가 잘 구축이 되었습니다. 해당 스테이션은 지금 확장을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해나가고 있거든요.
두 제품 말고도 사실은 규격 패킹만 맞으면 같이 이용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대동모빌리티 또 KL모터스 제외하고도 저희 배터리에 맞는 바이크를 좀 준비해 보시면은 우리 이 인프라를 같이 쓸 수가 있다. 저희만 잘나자고 하고 싶은 마음은 절대 없고 시장을 계속 좀 키우고 싶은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제조사라든가 서비스를 하는 곳에서는 같이 협업을 문의를 주시면은 더욱더 이제 소비자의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계기이기도 하니까 오히려 저희는 반기고 있습니다.
배터리에 대한 패킹이나 배터리 자체에 대한 기술력도 있으신 거예요.
전기 자동차의 폐배터리를 갖다가 reuse하는 사업을 참여했었던 팀이에요. 기술적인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관제 모듈을 개발을 해서 배터리에다가 다 장착을 해놨습니다. LTE 통신이 가능한 유심을 다 반영을 해놨기 때문에 배터리 셀 간 밸런싱이 틀어진다던가 전류값이던가 온도값이 틀어진다. 저희가 설정한 범위, 안전한 범위를 벗어날 경우에는 저희 쪽에 자동으로 알림이 오거든요. 고객의 안전에 직결돼 가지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요금제 안내도 좀 부탁드릴게요.
출퇴근만을 원하시는 분들의 39,000원의 제일 저렴한 요금제부터 배달 대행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무제한 요금제인 14만 9천 원 요금제까지 39,000원, 69,000원, 11만 9,000원, 14만 9,000원 포인트를 계정으로 넣어드리게 되거든요. 스테이션 자체에서는 10초 만에 교체가 가능한 부분이 배터리를 저희는 단말화를 해놨습니다. 제 정보가 있던 배터리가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정보가 없는 그냥 공 배터리가 되는 거고, 대여를 완료한 배터리는 그 정보가 이전이 되어, 예, 맞습니다.
내 정보가 들어오는 거구나.
50% 정도 잔여 용량이 남았을 때 100%의 배터리로 교체를 하시게 된다면은 50포인트가 차감이 되면서 합리적인 소비가 된다.
무제한 요금제 14만 9천 원이라고 하셨어요.
네네.
일반 분들한테는 불필요한 요금제 같고, 한 달에 내가 기름 넣어봤자 15만 원 정도까지는 안 넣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배달을 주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100km, 200km 탄다고 들었어요.
네.
하루에.
재작년 겨울부터 부산에 있는 배달 대행사 라이딩을 하고 계시는 분 직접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전기이륜차 레오를 타시기 전에 어떤 제품으로 이제 어느 정도 유류비가 나왔었냐라고 여쭤봤더니 2에서 한 3만 원 정도 매일매일 주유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을 기준으로 보면은 최소 뭐 60만 원에서 이제 한 90만 원 정도 필수 지출 항목인 유류비였는데, 저희의 무제한 요금제 적용을 해보시면은 45만 원 이상이 수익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주유도 많이 하지만 엔진 오일 교체가 뭐 한 달에 2번 혹은 4번 이렇게도 하고, 미션 오일도 한 달에 한 번은 갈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비용도 비용이지만 정비소에 4번 가야 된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시간 들여야 되고.
전기 이륜차는 배터리만 교체하면 되니까 10초만 내가 투자하면은 연속적으로 계속 일을 볼 수가 있다.
간단하다고 쳐.
네, 맞습니다.
없잖아. 현실성 떨어져. 뭐 이런 얘기 있어요.
네네. 예. 바이크를 두 대를 놓으신 다음에 하나 타고 걔가 이제 방전이 되면 걔를 충전하면서 이제 다른 걸 또 타시고, 이런 분들도 계셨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분이 있어요?
배달대행사에서 이제 말씀 주시기. 그러니까 유지비가 당연히 저렴한 거는 누구라도 이제 아는 부분이었는데, 그렇게 쓰기에는 이 한 분을 위해서 바이크가 두 대 이상이 들어가면은 그만큼 또 보험료 같은 거에 적용이 되고 너무 비싸죠.
두 개네.
적극적인 도입을 못했었는데 인프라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이 나타나고 있음에 저희 같이 또 다른 타 브랜드들도 올해는 뭐 이제 몇백 개 이상의 스테이션 설치가 계획이 나오고 있음에 따라서 소비자분들도 좀 더 쉽게 지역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해서 분포에서도 할 수 있겠지만 없으면 없는 거지 뭐 한두 개 설치해갖고 뭐 장난해?
예, 맞습니다.
이런 생각 들거든요.
네. 실제 사용하는 자들의 분포를 확인을 한 다음에 하나의 스테이션이 이 지역보다 좀 동떨어진 데 있네, 라이더분들과 협의를 해가지고 그 니즈에 맞춰서 실제 스테이션도 옮겨드림으로써, 나노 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을 겨냥해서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었어요. 부피도 작고 콘센트만 있으면 구동이 되게끔 다양한 모빌리티사들도 저희는 이제 협력을 좀 염두를 해둬서 인프라에 대한 확장에 굉장히 좀 열을 올리고 있고,
5년 안에 만기라고 하셨는데 나 2년 안에 100억 벌 거야 뭐 이런 거 아니죠? 진짜 현실 가능성이 있는 얘기인가요?
일단 허황된 숫자로 들리실 수는 있을 거예요. 아직 누구도 만기까지 하겠다는 말씀도 하신 분들이 없을 거고, 저희는 인프라 사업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기도 하고 두 배수씩에 대한 안은 내부적으로 이제 고착화가 되고 있어가지고 실현할 수 있게끔 정말 부단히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엄청 뭐 들어오나 봐요. 그죠?
아무래도 이게 또 <laughs> 좀 유망된 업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많은 이제 뭐 대기업이라던가 이런 곳에서 러브콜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투자 같은 것도 좀 많이 행해지고 있고 합니다.
한 번 사면 1년, 2년만 타고 안 탈 거 아니니까 편해지겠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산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네.
지금은 어쨌든 불편한 시기라 어디에 있는지,
나누 앱을 통해서 내비게이션 안내도 가능하고요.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은 스테이션 찾기라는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이제 아예 주소며 뭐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스테이션에 대한 정보를 해당 스테이션을 눌렀을 때 현재 배터리 몇 개가 있고 잔여 그 용량이 그런 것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앱에 대한 걸 활용하시면은 조금 더 이제 편리한.
배터리를 A부터 Z까지 만드시는 기술력도 있으니까 콜라보도 가능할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예, 맞습니다. 전기 이륜차 외에도 뭐 라스트 마일 산업에 이제 들어가는 초소형 전기차라든가 저희 배터리를 사용해서 활용할 수 있게끔 그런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소비자분들은 제품이 잘 나왔다고 해서 절대 사지 않습니다. 내가 이용하는데 불편한 거요? 안 삽니다. 이용하는데 문제가 없고 저렴하고 안전하고 제품도 마음에 들고 안 살 이유가 없거든요.
네.
제조사에서 잘하는 건 제조예요. 안전한 바이크, 성능이 좋은 바이크, 이거에 기술자들이 모여있는 곳이잖아요.
네네네.
인프라까지 만들려고 하면 더디고 늦고 기술력이 없어서 외주 아웃소싱 할 수밖에 없죠.
네.
그 비용은 고스란히 소비자한테 간단 말이에요.
네.
비싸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제조사는 많이 팔고자 하잖아요.
네.
그러려면 인프라가 있어야 소비자들이 사지, 인프라도 없는데 누가 삽니까? 인프라를 팍팍 늘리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같이 궁극적인 목표는 같다고 봅니다. 많은 판매, 많은 서비스의 이용자, 콜라보가 좀 돼서 이용자들이 굳이 배터리 스테이션을 찾아다니지 않고 굳이 어떤 스테이션에서 나온 오토바이가 제일 편리한지 찾지 않아도 범용적으로 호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관심을 갖고 계신 많은 분들이 현재 이런 인프라 사업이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음을 알게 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나누 네트워크도 굉장히 분발하고 있지만 또 이제 다양한 전기 이륜차 다른 회사들도 같이 이렇게 동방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전기 이륜차 시장을 좀 부정적으로 보셨던 시선이 조금 달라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저희는 이제 저희가 잘하는 걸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조사분들도 잘 하시는 제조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 네트워크를 같이 또 연계를 해서 전기 이륜차라는 게 지금은 생소하지만 나중에 좀 당연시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